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3강의 3번 지문에 대한 전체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 살펴보도록 하는데, 일단 소재가 무인 우주 탐사선이라고 하는 게 이 flyby라고 하는 말을 썼는데요. 이 단어가 이제 근접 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인 우주 탐사선이 우주를 막 도는데 근접해서 비행을 하는 거에 관련되어 있는 스토리입니다. 자, 첫 번째 1번 전에 있는 내용을 좀 볼게요. There would be 뭐뭐 할 텐데, 약간 가정법의 느낌이죠. 뒤에 있는 거 보니까 were it not for라는 말을 썼습니다. Were it not for라고 하는 게 사실 이제 뭐랑 같은 말? Without이랑 같은 말이죠. Without. 그렇죠. 뭐뭐가 없다면. 가정법의 느낌인데, 자, 이걸 또 바꿨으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if it were not for라는 걸 쓸 수 있는 거죠. If it were not for. 자, 근데 여기서 지금 if it were not for 뭐뭐가 없다면이랑 같은 표현입니다. 당연히 뭐 이제 but for라는 것도 바꿀 수 있고요. But for. 근데 이때 이제 if를 생략하면 it하고 were하고 도치가 발생하죠. 그래서 여기 were it not for라는 말이 이게 도치가 발생된 걸로 were it not for, 뭐뭐가 없다면 이란 말이 된 겁니다. 정리 따로 좀 한번 해두시고, 자, 뭐가 없다면 space probe라고 하는 게 이제 우주 탐사선인데, 그러면 무인 우주 탐사선이 없다면 그러면 말할 것이 훨씬 덜 할 텐데 이런 얘기죠. 자, 근데 어떤 무인 우주 탐사선이냐면 have visited 방문했던 giant planet 그 거대한 행성을, 그리고 그것들의 moons라고 하는 건 위성이에요. 달이 아니라 그 옆에서 같이 돌고 있는 거죠. 이거 뭐 목성이 있는데 목성 주변에 돌고 있는 위성. 됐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훨씬 덜 있을 텐데, 뭐가? 말할 것이 훨씬 더 적게 있을 텐데, 만약 뭐가 없다면, 우주 탐사선이 없다면, 어떤 우주 탐사선인데 거대한 행성과 그리고 그것들의 위성들을 방문을 하는 그러한 우주 탐사선이 없다면 할 말이 훨씬 더 적을 텐데, 근데 그런 무인 우주 탐사선이 있어서 얘기할 게 좀 있어, 이런 느낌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지금 핵심 얘기는 무인 우주 탐사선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는데, exploration, 뭔가 지금 탐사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탐사는요, begin with죠. 뭐뭐로 시작한다. began with 과거로 뭐뭐로 시작했다. flyby라고 하는 게 근접 비행하는 거였습니다. 자, flybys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한다. 미션이라고 하는 건 임무인데 어떤 임무냐? That flew 나는 건데요. past 뭐뭐를 지나쳐서라는 거죠.
뭘 지나쳐서? Planet, 그 행성을 지나쳐가지고 날아가는 그런 임무인 flyby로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has moved on to, 자, 계속해서 이제 더 나아간대요. The stage, 단계로 나아간대요. 뭐의 단계냐면 orbital, 그 궤도를 투어하는 거죠. 선회를 한다라고 했는데, 자, in the case of 어떤 경우에 주피터나 목성이나 그리고 Saturn, 토성과 같은 곳에. 자, 좀 더 읽은 다음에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것들은 하면서 앞쪽에 있던 이 궤도에 대한 선회들이란 말이 tours가 복수였기 때문에 얘를 대신 받고 있으면 그리고 그것들은 하고 they가 되니까 복수잖아요. 그런 여기 have pp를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has 안 됩니다. have 수일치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궤도 선회들은 각각이 어떤 임무를 갖고 있는데 어떤 임무를 갖고 있냐? 자, orbit는 궤도를 도는 거죠. 그 행성에 for several years, 수년 동안 궤도를 도는 그러한 임무를 갖고 있었고, 그리고 was able to make, 만들 수 있었는데, 만들 수 있는 그런 임무를 갖고 있었는데, 자, 뭐 어떤 거냐면 반복되어지는 close flybys라고 하는 게 근접 비행이 되는 거죠. 그렇죠. 반복되는 근접 비행. 자, 뭐에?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규칙 satellite, 규칙 위성에. 그러면 규칙 위성에 대한, 이건 뭐뭐에 대한, 규칙 위성에 대한 가까운 flyby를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우주 비행에 관련되어 있는 임무가 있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까지 얘기 좀 설명을 하면, 자, 이런 거예요. 자, 여기 이제 무인 우주 탐사선인 Space Probe가 이제 날아갑니다. 쫙 날아갑니다. 근데 여기 이제 행성이 이렇게 있어요. Planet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행성으로 쭉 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일단 요 근처로 가는 거죠, 이렇게. 근처로 갑니다. 여기 이제 바로 가는 요 단계가 뭐냐면 flyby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계속 지나가서 어떤 단계로 가냐면 궤도 선회하는 단계로 간다 그랬는데 그 뭐냐면 요게 여기 주변을 도는 이런 궤도를 선회를 하는 과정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궤도를 선회하는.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이제 궤도를 선회를 해서 이제 목성이나 토성이나 뭐 이런 데에서 이제 궤도를 선회를 해나가는데, 이렇게 궤도를 선회를 하면서 하는 역할이 뭐냐? 수년 동안 그 행성에 대한 궤도를 도는 임무. 그리고 반복적으로 근접해서 비행을 하는 flyby를 만들어내는, 적어도 최소한 뭐에 대한? 규칙 위성에 대한. 자, 여기를 계속 돌고 있으니까 이 주변에 뭐가 있을까요? 여기 위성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위성이.
그럼 이 위성이 계속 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규칙 위성입니다. 규칙 위성. 규칙적으로 돌고 있는 위성. 그럼 얘가 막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계속 똑같이 일정하게 패턴으로 돌고 있을 때 여기 위성이랑 딱 오면 어떻게 됩니까? 위성이랑 가까워지겠네. 여기 위성이랑 되게 근접하게 되겠죠. 가까워지겠죠. 이해되시죠? 자, 다시 한번 행성이 있고 행성을 쫙 가서 날아가다가 요 주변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돌 때, 그럴 때 요 주변에 위성이 있을 건데 요 위성에 당연히 근접해 가지고 날아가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close flyby of moons, 그 위성들에 대해서 어떤 근접해서 비행을 하는 flyby들이 가능하게 합니다. 아이고, 네, 지웠습니다. 가능하게 합니다. 뭘 가능하게 하냐면 detailed imaging을, 상세한 영상 촬영을 가능하게 하겠죠. 그쵸? 아무래도 날아가면서 이제 쭉 여기 이제 위성이 있고 위성이 있는데 이 위성을 쭉 날아가다가 요 주변을 이렇게 쭉 돈단 말이에요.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 그럼 돌고 있는데 여기에 중간에 요 근처에 어떤 위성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 위성이. 여기 이제 위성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위성을 이렇게 얘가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태에서, 주변을 돌고 있는 상태에서 요 위성과 굉장히 근접해지겠죠. 그럼 이렇게 딱 근접해질 때 얘를 갖다가 촬영을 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상세한 영상 촬영에 대한 걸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take 데려갑니다. 그 무인우주 탐사선을 close 가깝게, 충분히 볼 만큼 충분히 가깝게 그렇게 무인우주 탐사선을 데려간다고요. 뭐를 볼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가깝게냐? 어떻게 그 위성이 영향을 끼치는지, 강력한 자기장이죠. Magnetic field라고 하는 건 강력한 자기장에 영향을 끼치는지, 뭐를 둘러싼 그 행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강력한 자기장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이것을 이제 알 수 있도록 충분히 가깝게 데려간다고요. 그리고 to부정사 첫 번째고 and 다음에 to부정사 두 번째입니다. 그럼 보호하기에 detect 탐지, 감지하기에 충분히 가깝게 데려간다고요. 뭐를 감지하기에, 뭐인지 아닌지, 그 위성이라고 하는 것이 또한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그것 자신의 자기장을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자, 이것을 또 탐지를 할 만큼 그렇게 충분히 가깝게 무인 우주 탐사선을 데려간다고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까운 근접해서 그렇게 flyby 하는 것, 위성에 대해서. 자, 이것은요, 가능하게 하는데 상세한 영상 촬영 가능하게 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무인우주 탐사선을 그래, 볼 만큼 충분히 가깝게 데려갑니다. 어떻게 그 달이라고, 위성이 영향을 끼치는지, 강력한 자기장에, 그 행성 주변에 있는 그런 자기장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자, 여기 행성이 있는데 이 위성이 어떻게 자기장을 형성을 시키고 있는지, 됐죠? 그리고 또 감지를 하는데, 탐지를 하는데 뭐인지 아닌지 그 위성이라고 하는 것이 또한 그것 자체의 어떤 자기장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탐사할 수 있도록 해준대요. 자, 근데 여기 이제 3번 얘기 뭐가 나오냐면 대부분의 이번에는 불규칙적인 그 위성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불규칙 위성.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 이제 큰 행성이 있는데 이 주변을 돌고 있는, 정확하게 딱 돌고 있으면 이건 규칙 위성이죠. 규칙적으로 돌고 있는 위성일 텐데 이게 아니에요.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막 대충 돌고 있는 겁니다. 뭐 이렇게 돌고 있는 거죠. 네. 그럼 이게 이제 불규칙 위성이겠죠. 대부분의 불규칙 위성들은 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뭐를 기울어진 그런 궤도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대부분의 불규칙한 위성들은 traveled 도는데 round their orbit, 그것들의 궤도 둘레를 돌아가면서 이동을 한대요. 근데 방향으로 돈대요. opposite to라고 하는 건 뭐뭐의 반대 방향인 거죠. 그것들의 행성의 스핀이라고 하는 건 행성, 원래 있던 그 큰 행성, 요게 이제 스핀 회전하는 거니까 그 자전의 방향에 반대가 되는 방향으로 궤도를 돈다라고 하면서 생뚱맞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3번에 있는 게 일단 틀린 거 체크 제외하고, 자, 그 다음에 또 사이즈 크기가 있습니다. 뭐의 크기? Slight는 살짝, 약간의, 그 다음에 deflection이라고 하는 게 편차인데 뭐에? 그 probe라고 하는 건 아까 우리 무인 우주 탐사선이었죠. 그 다음에 trajectory라고 하는 건 궤적인데 그러면 무인 우주선의 그 궤적에 약간의 그런 편차에 대한 그 크기는 약간의 편차가 발생을 했어요. 자, 요거 이제 굉장히 아주 작은 그런 편차, 요거에 대한 그런 크기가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as라고 하는 접속사 부분을 살짝 써놨거든요. 이렇게. 그것이 지나갈 때, close to moon, 위성에 가깝게 그렇게 지나갈 때, 패스할 때. 그러면 위성에 근접해서 이렇게 지나갈 때 그 궤적에서 약간의 그런 어떤 편차에 대한 그 크기가, 약간의 발생하는 그 편차의 크기가 뭐를 가능하게 하냐면 할 때 이제 the size가 enable 한다. 그래서 주어 동사의 수일치 좀 기억하시고 그 위성의 질량이, 그 다음에 enabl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to부정사 쓰니까 그 위성의 질량이 to be determined, 뭔가 결정되어지도록 하는 걸 가능하게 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 가까이 그 주변에서 궤도로 돌고 있는데 이렇게 여기를 궤도로 딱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 주변을 막 이렇게 돌고 있잖아요, 지금. 그 무인 우주선이. 근데 요게 여기 위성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위성에 굉장히 근접해서 지나갈 때 그때 발생하는 약간의 그 미묘한 극미한 편차가 발생을 한다는 거죠. 여기 싹 지나갈 때 살짝 뭐 이제 더 가깝게 간다거나 좀 더 멀리 간다거나 이렇게. 자, 그때 이제 뭘 할 수 있게 되냐면 그 위성에 대한 질량에 대한 것이 결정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질량을 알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됐죠? 그러면서 knowing the moon size, 그래서 그 위성의 크기를 알면, 가주어, 진주어. 위성의 크기를 딱 알게 되면 then 그러면 쉽습니다. 뭐 하는 게 work out, 계산하는 것이, 뭐를 계산하는 것이 그것의 밀도를 계산하는 것도 쉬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주변을 규칙적으로 잘 돌면서 그 위성이 나타낼 수 있는 어떤 뭐 자체 자기장을 갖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 위성이 행성에다가 어떤 강한 자기장의 영향을 끼치는지 뭐 이런 것도 보고, 그리고 그 주변을 돌면서 그 위성이 갖고 있는 질량은 또 어떤지, 그리고 또 그것의 밀도는 또 어떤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낼 수도 있다라는 것으로 그 무인우주 탐사선이 이제 근접 비행을 통해 가지고 그 거대 행성이 있고 그 행성 주변에 있는 어떤 위성이 있을 건데 그런 위성에 대한 많은 정보를 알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